감사합니다. 이월 이십사일 아침 참예 감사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구창만큼 묘불가사의한 수행은 없네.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구창만큼 묘불가사의한 수행은 없네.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궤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이 교가는 제목구창의 수행은 범부의 생각으로는 미치지 못하는 묘불가사의한 현증이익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제일의 현증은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구창만큼 묘불가사의한 수행은 없네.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구창만큼 묘불가사의한 수행. 우리의 수행은 구창, 제목구창이 근본 <clears throat> 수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불립종의 수행은 무엇입니까? 하면 구창, 참예, 법문, 청문 이 세 가지가 기본 또 근본 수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세 가지 결국은 참예에서 구창을 하고 구창을 많이 하시고 구창의 공덕을 배우기 위해서, 구창을 넓히기 위해서 우리가 법문을 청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구창이 가장 근본이 되는 수행, 기본 수행이다. <clears throat> 불도 수행은 여러 가지가 있고, 뭐 어떤 종단은 참선을 한다든가 자선을 한다든가 염불을 한다든가 또는 열심히 부처님 앞에 절을 한다든가 이러한 것도 다 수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우리들의 수행은 나무묘호렌게교 제목을 구창하는 것이 수행의 근본, 기본 수행이다. 이 나무묘호렌게교는 부처님의 혼백이다. 모든 부처님의 근본 부처님이신 구원본불님께서 깨달으신 법이고, 그 혼백이고 구원본불님의 그 존명, 그 이름이다. 그래서 입으로 부르면 그 부처님의 깨달으신 진리, 이러한 것은 우리가 이해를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공덕을, 부처님의 힘을, 또 나무묘호렌게교 그 경의 힘을 현증이익으로서 나의 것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 나무묘호렌게교, <clears throat> 아, 묘호렌게교, 어, 우리말로 하면 묘법연화경, 이 오자, 이 다섯 글자에 대해서 아, 묘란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아, 중국의 천태대사는 이 모든 것을 낳는 작용을 한, 우리가 묘호렌게교, 묘법연화경 이 다섯 글자 아, 속에서 부처님의 모든 법문이, 모든 진리가, 모든 부처님, 모든 보살님, 이 제천선신, 이 우주가 아, 이 나무묘호렌게교에서 나온 것이다. 이 우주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 나무묘호렌게교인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다. 또 어, 죽은 자가 되살아나는 소생의 힘이다. 묘란 소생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아, 물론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이 혼, 혼백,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설명을 하셨는데, 그래도 내가 아, 말로 또 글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불가사의다. 묘란 불가사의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음, 도저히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경지인 것이다. 왜? 이것은 부처님만이 아시는, 부처님만이 깨달으신 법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말과 글로 표현을 하려고 해도 다 하지 못한다. 언어 도단, 묘란 불가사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로지 나무묘호렌게교 제목구창을 통해서 그 감득을 하는 경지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묘불가사의한 수행은 어떠한 현증이 있습니까? 나한테 어떠한 이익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교가에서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몸이 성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태도나 언행이 정성스럽고 참된 것, 진실한 것, 거짓이 없음이라는 한자의 사전의 의미입니다만, 이러한 몸이 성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태도나 언행이 조심스럽고 참되고 진실하고 착하고 거짓이 없는 이러한 몸이 된다.
마음은 현명하게라고 하는 것은 뭐 현명하다 그러면 머리가 좋다, 상황 판단을 잘해서 어떠한 일에 대한 대처 능력이나 상황 판단을 잘하는 것, 이러한 것을 현명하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만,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정말 현명한 것은 마음이 너그럽고 인정이 있는 것, 겸손하고 인내심이 있고 남을 존경할 줄 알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이러한 마음, 이것을 불교 용어로 하면 이타심, 남을 생각하는 마음, 남을 도와주고 남을 교화하려는 마음, 이런 자비의 마음, 이러한 것을 마음은 현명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창을 하면 부처님의 이 묘불가사의한 힘, 경의 힘, 부처님의 힘으로 내 몸과 내 마음이 건강하고 또 이렇게 마음이 부처님과 같은 대자비심으로 바뀌어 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제목구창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제 법문에서도 수신제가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수신, 내 몸에 수양을 하는 것, 수행을 하는 것. 수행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교가에서 말씀하신 몸이 성실하고 마음이 현명해야 된다. 아, 수신제가, 아, 유교에서 말한, 대학에서 말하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하는 것은 그 학문을 통해서 어, 맹자, 공자, 아, 유교의 가르침을 통해서 수신제가를 하고 또 밖에 나가서 어, 세상을 어, 밖에 일을 하라, 세상을 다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과연 학문으로 공부를 해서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되느냐? 아, 그 마음이 너그럽고 인정이 있고 겸손하고 인내심이 있고 남을 존경할 줄 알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이러한 자비심이 생기느냐 하면, 그러면 공부 많이 한 사람들 다 성인 군자같이 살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신제가가 오히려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것보다 밖에서 힘주고 다니는 분들도 과연 얼마만큼 그런 자신의 수행이 되어 있느냐, 또 가정에서 가족 간에 서로 화목하고 또 부부 간에도 서로 존경하고 존중받으면서 가족들에게 존경받고 서로 존경하면서 이렇게 사느냐 하는 것이 실제로는 밖의 일보다 더 어렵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신제가가 말처럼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기 마련이죠. 나의 전세, 과거세, 과거의 악업에 의해서 병이 생기기도 하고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아, 그것은 단지 내가 학문을 한다든가 또는 어, 내가 어, 나의 수행만으로 어, 그저 내가 어, 명상을 해서 내가 지혜를 에, 깨달음, 부처님의 깨달음을 에, 공부를 한다든가 이런 정도로 가지고 그런 전세의 업이 과연 아, 소멸되느냐, 이른바 법문에서 매일 배우시는 죄장이 소멸이 되느냐 하면 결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뭐 누구나 다 내가 성실한 또는 현명한 마음으로 남한테 좋은 말 듣고 존경받고 그렇게 살고 싶은 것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그러한 컨트롤이 삼독이라고 해서 탐욕이 나고 화가 나고 어리석을 때 그 마음을 그때그때 컨트롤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들 범부로서는 좀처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나의 전세의 악업이, 죄장이 나왔을 때는 그것을 내 힘만으로, 내가 학문으로 또 어설픈 수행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오로지 이 제목구창을 통해서 부처님의 구원 본불님의 대자대비의 묘 경력 불력을 받아서만이 죄장이 소멸되고 내 몸에 진정한 수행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건강, 가족의 안전, 또 내 마음의 이 불심이 자꾸 자극을 받아서 점점 커져서 내가 부처님과 같은 마음으로 보살행을 하면서 매일매일을 보내는 것, 이것이 신자의 마음가짐, 불립신자, 법화행자의 수행이고 보살행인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개도성인 지남의 말씀에 현증이익은 구창의 신행에서 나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현증이익을 받기 위해서는 매일 제목구창 신심수행 속에서 나오는 것이니까 어떻게 하면 구창을 많이 할 것인가, 더 많이 할 것인가. 아, 지금까지 안 하셨던 분들은 조금씩이라도 늘려갈 것인가. 나에게 기원이 있고 또 큰 원이 있고 중요한 원이 있다면 그 원을 놓고 정말 열심히 성심성의 정성껏 구창행에 매진해서 묘불가사의한 현증이익을 감득을 할 수 있도록, 어차피 내 생각으로는 나의 지혜로는 도달하지 못하는 경지에 있는 것이 묘, 묘호랭개교, 묘법년화경의 그 어, 법이고 어, 부처님의 지혜, 대자대비인 것이니까 이것을 받기 위해서는 구창밖에 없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교가 오늘의 법문입니다. 교가의 구창만큼 묘불가사의한 수행은 없네. 그 몸은 성실하고 마음은 현명하게 본문 발품소현상행소전본이나 하중의 나무묘호랭개교.